안녕하세요, 주마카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을 일신석재 종목에 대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공부방에서도 소개해드렸던 종목이기도 하죠. 왜 이 기업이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지 주가 전망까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일신석재는 현재 미국 대선과 관련해 공화당 대통령 후보인 트럼프 전 대통령 관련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폴리마켓은 정치적 사건에 대한 대중의 예측을 반영하는 플랫폼인데요. 주말 사이에 폴리마켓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이 기존 44%에서 49%까지 상승하며 오늘 국내 주식시장에서도 일신석재와 같은 트럼프 관련주들이 일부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일신석재 종목이 왜 트럼프 관련주, 트럼프 수혜주일까요? 예전에 트럼프 후보가 대통령 시절 북미 정상회담 등의 이벤트로 남북 경협주가 강하게 움직였던 적이 있는데요. 일신석재가 이 당시에도 강하게 움직였던 이력이 있습니다. 이유로는 통일교 재단이 일신석재의 지분 41.32%를 보유하고 있는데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시 통일교 행사에서 연설했던 이력 때문에 트럼프 관련주, 트럼프 수혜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최근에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율이 상승했을 때 일신석재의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신석재 종목과 함께 꼭 같이 체크해야 하는 종목들이 있는데요. 일신석재와 마찬가지로 최대 주주가 통일교인 과거 용평리조트 종목이죠. 현 모나용평 종목과 최대주주 IB캐피탈의 설립자가 통일교 문선명 총재의 3남인 문현진으로 알려져 통일교 관련주로 엮이는 일성건설 종목이 있습니다. 이 세 종목의 움직임을 같이 체크하시면 매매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이제 일신석재 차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차트보다 테마가 더 중요한 종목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차트를 무시하고 움직이는 건 아니기 때문에 볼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주봉 보시면 이때가 북미 정상회담 기대감으로 남북 경협주들이 엄청 올랐을 때고요. 일신석재도 보시는 것처럼 큰 상승이 나왔는데요. 이후에는 남북 통신 연락선을 복원했던 소식으로 잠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도 했지만 최근 남북 관계를 보여주듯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전주까지 갔던 것도 보이고요. 일봉으로 돌아와서 보시면 이때 저점을 찍고 이번에 첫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 저점은 지켜준 것을 볼 수 있고요. 이때 이후로 거의 1년 반 만에 대량 거래가 터졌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대하면 이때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율이 가파르게 오를 때였고요. 일신석재가 트럼프 관련주로 시장에서 부각되며 급등했습니다. 동전주였던 종목이 보름 만에 2배 가까이 상승이 나오며 최고 1872원을 기록했고요. 이후 해리스 부통령의 등장과 함께 지지율에서 밀리는 모습을 보이며 일신석재 주가 역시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오고 이렇게 거래 없이 밑에서 지지 구간이 나오는 부분이 우리가 중요하게 체크해야 할 부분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조금씩 거래가 느는 부분들도 보이시죠? 이런 부분을 체크하고 오늘 공부방에서 9시 12분이네요. 이때 일신석재 차트를 올려드렸고요. 이때가 2.4% 정도 상승이 나왔을 때입니다. 그리고 나서 9시 38분에 1차 VI에 들어갔고 오후 2시 49분에 2차 VI까지 들어가면서 오늘 최고 21.19%까지 상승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상승이 나온 것에 만족할 게 아니라 이번 상승을 통해 공부를 해야 하는데요. 한 번 더 포인트를 짚어드리겠습니다. 여기 1차 상승, 여기 2차 상승이라고 할 때 보통은 여기 1차 상승에서 나온 거래량이 2차 상승 때보다 많은 게 좋습니다. 그래야 바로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외우지 말고 이해하려고 해보세요. 그런데 일신석재의 경우에는 1차 상승 거래량보다 2차 상승 거래량이 더 많았죠. 이 부분이 1차적으로 좋지 않았고 그 다음에도 여기서 지지가 나올 거면 거래가 여기처럼 죽었어야 하는데 거래가 이렇게 계속 나왔고요. 거래가 나오는데도 올라서지 못했다? 그러면 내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고요. 5일선을 타면서 가던 종목이 조정이 나오면 보통 21선에서 조정을 받는데 21선에서 지지가 실패하니 61선까지 내려온 겁니다. 61선에서는 지지가 잘 나와줬고요. 거래도 급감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짜 바닥을 확인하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거래가 조금씩 늘고 오늘 트럼프 지지율 상승이라는 재료까지 더해지며 거래가 터졌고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복해서 이런 차트를 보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트럼프 관련주, 트럼프 수혜주들도 꽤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미국 대선까지 아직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띄울 종목이 없을 때마다 한 번씩 띄울 가능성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대선주도 마찬가지고 이런 종목들은 또 여차하면 많이 갈 수도 있긴 합니다. 이 종목이 많이 갈 거란 말씀을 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잠깐 체크해봐도 모나용평은 이미 가는 중이고요. 일성건설도 아직 약하긴 하지만 떠도 되는 자리를 만들어주는 모습이고요. 일신석재 위주로 계속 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공부방에서 트럼프 수혜주로 한 종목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그 종목 차트를 한번 다시 보시면 뭔가 보이시긴 할 거라 생각됩니다. 그 종목은 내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트럼프 관련주로 움직이고 있는 일신석재 종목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일신석재와 같은 종목들은 테마에 의해 움직이기 때문에 특정 이벤트에 따라 주가의 변동성이 강하게 나타날 수 있다는 부분은 꼭 참고하셔야 합니다. 난 이런 종목에는 투자하지 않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굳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만 선진국이면 선진국일수록 주식시장에서 이런 웃긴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게 현실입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생각이 유연하신 분들이 주식 투자를 더 잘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저 역시 종목을 가리지 않고 그때그때마다 장세에 맞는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소개해드린 것이고요. 무조건 이런 종목만 하는 건 아니니 오해는 하지 말아주세요. 시장이 약해지면 이런 테마주들이 더 강해질 가능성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공부방에도 많이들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공부방에서는 매일매일 관심 종목을 찾아다니는 투자자분들의 수고를 덜어드리기 위해 실전 투자에서 활용할 상승 자리에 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보는 눈도 키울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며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시간이 되는 대로 공부방 종목들 리뷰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매일 챙겨보시면 꽤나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앞에 보이는 화면을 클릭하시면 지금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